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이게 결정적 낙마 사유가 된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뭐 본인이 어쨌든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어느 정도 해명할 것으로 보고 있고, 일련의 모든 사생활의 과정들, 생활한 과정들 다 드러내라고 하는데 그거 어떻게 드러내는 겁니까?
아니, 이거는 돈 액수를 맞추는 거잖아요.
사실 아니, 공직검증의 핵심은 사실은 물론 기본적으로 도덕성 검증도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해당 공직에 공직을 좀 감당할 만한 자질과 역량이 있는지.
아니, 그게, 그게 자질과 역량의 문제거든요. 이렇게 남의 돈 받으면 그 사람 공직 갖고 다 보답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뭐 자선 사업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고 그렇게 꽁돈을 줬을 때는 대가를 바라고 준 거기 때문에 공직에 올라가면 그 사람들을 위해서 그 대가를 갖다가 쉽게 말하면 우리의 국민의 자산을 그 사람들에게 사사로이 쓸 수 있다.
아니 그런데 그 기,
그러니까 공직 자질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 도덕성으로 꼽는 거고 이 문제에서 걸리는 거고, 아까도 뭐 예컨대 뭐 돈 일, 뭐 일, 이만 원 또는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헷갈리는 건 그럴 수도 있다 치는데 그게 아니라 뭐 팔억씩 차이가 난다면 이거는 사실은 의혹이다 의혹이다 이렇게 얘기해서는 안 되는 거고, 그 차이가 나는 것들을 숫자로 증명하면 되는데 기본적으로 숫자로 증명할 수 있는 기본 자료들을 제출하지 않아요.
그건 아니 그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근데 그걸 갖다 이렇게 막 옹요하시면 됩니까?
아니 옹호하는 게 아니라 지금 어쨌든 간에 이게 아 이거는요 청문회 아니 청문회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걸 했는지 안 했는지를 얘기를 해야죠.
왜냐하면은 집권 여당이다 하더라도 아니
청문회 시작도 하기 전에 얘기하면 됩니까?
아니 청문회가 시작되기 전에 그럼 자료라도 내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니 그 자료 문제는 아까 객관적인 자료는 어쨌든 간에 본인이 최대한 내겠죠.
자, 이틀
그러나 청문회가 시작도 되기 전에 청문회 끝나봐갖고 자료 안 내서 그 문제 지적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청문, 청문회가
적격이 아니면 적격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야지.
청문회가 이
청문회 하지도 않았는데 무조건 부적격하다? 이거야말로 의혹인 거죠.
아니 그걸 갖다 따져봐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뭐 증, 아니 그게 의혹이라는 증거가 있습니까?
아, 잠깐만요.
범죄 행위가 있어요? 아 범죄가 있냐고?
어, 범죄 행위가
입, 아니 입증된 범죄 행위가
아니 아니 아니요.
사실 아니.
있냐고요, 사실 그게.
그렇다면 조국 사태 때는 조국은 입증된 범죄 행위가 있었습니까? 그,
아니 입증이 돼갖고 사실 지금 처벌받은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 처벌받았잖아요.
그게.
지금도 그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처음부터 조국도 마찬가지예요.
청문회에서 입증됐습니까? 그게 아니라는 거죠.
조국 청문회 하는 과정에서 사실 검찰이 기소를 했던 겁니다, 사실은.
요번에도 그렇게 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도
그러니까 그게 너무 과하게 지금 단계에서 의혹만 갖고 그렇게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요.
자, 이틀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당에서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 이틀만 버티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거지 않습니까? 여태까지 다들 그렇게 왔고.
아니 여론은 그 외에도 계속 이어지는 거죠, 사실은.
근데 근데 문제는 뭐냐면 국민, 국회의원이라면 여당이든 야당이든 간에 행정부를 갖다 견제할 의무는 동일하게 있는 겁니다.
네.
여당이든 야당이든 간에. 그다음에 국민을 대표해서 국민들 의혹을 갖고 있으면 그걸 파고들어야 되는데 지금 감싸고 이거는 저건 국회의원의 태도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확정되지 않은 거 갖고 자꾸 확정된 것처럼 얘기하니까 그렇잖아요.
확정된 게 아니라 국민들이 이런 의혹을 갖고 있으면 그걸 확인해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 그러니까 확인하는 건 그게 청문회 과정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그러니까 확인하게끔 자료를 갖다 요청하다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는데 지금 그걸 갖다가 자료도 안 주고 있는데 그것까지 옹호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청문회 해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자료 안 주는 아직 청문회 기간이 있습니다. 그럼 청문회 끝났고 안 내면 그걸 계속 문제 삼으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게?
예.